자, 갓뚜기 컵라면 또 갑니다. 왜 이렇게 많냐고요? 이거는 박스로 사야죠. 박스 오피스 1위 해야 되니까. 그죠? 박스로 많이 사면 박스 오피스 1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야식은 컵소맥. 맥주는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좀 아쉽잖아요. 쉽구나, 쉬워. 페트. My best friend가 좋습니다. 저는 원래 페트 안 먹는데. 왜? 왜냐고요? 그럼 나의 펫이 될 거야. 그런 거야. 20% up. 파김치 좀 넣었습니다. 컵라면도 이게 미리 해놓으면 불기 전에 그냥 뚜껑 여는 게 키포인트. 물론 이제 컵라면만 계속 먹겠다 막 그러면은 아닌데, 저처럼 안주로 먹으실 분들은 미리 개봉을 하세요. 걔가 봉지 들고 꼬리 흔들리는 건 아니겠지? 사실 라면 끓일 뻔했어. 와우. 끝났지 뭐. 파김치 넣었는데. 입이 치웠다. 쏠 치웠다. 뭐 조금 남아서 아쉽잖아요. 이거 냉동실 안 넣어놔가지고 별로 안 시원하네. 얼음 타서 먹어야겠다. 이렇게 약간 시원하지 않을 때는 얼음을 타세요. 얼음은 타시면 좋아요. 시원하잖아요. 저처럼 이마가 시원하잖아요.
라면 파가 안 돼. 진짜 오늘 라면 많이 먹었어. 도레미파솔 라면 네가 살아. 써먹으세요. 계란 안 넣었습니다. 새들이 먹고 싶다고 지금 새소리가 나는 거죠? 그 새가 그래서 여기가 대장간은 아닙니다. 새소리가 나다고 그래서. 와, 컵라면. 물만 끓이면 되잖아. 솔직히 라면 국물에는 역시 the rice, the rice. 밥. 물론 no 밥. 밥이 없습니다. No 밥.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밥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작년에 왔던 각설이. 아, 갑자기 서리가 보고 싶네. 서리가 누굴까요? 알아맞혀보시죠. 그래, 서리 맞는 건 아니겠죠? 우리 김치국물 사 먹으면 맛있어요. 자, 야식 2차전. 오랜만에 야식 2차전 갑니다. Very tired 합니다. 아씨, 뭐 얼음 좀 갖고 와야겠어요. 나는 불려서 먹을 거야. 뭐, 왜 그러냐고? 내 얼굴이 불어서. 많이 고생했구나, 자기야. Very cutie. 내 찐양치리드야.